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2019년 1월 15일 화요일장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방송은 사실 셀트리온이기보다는요, 셀트리온, 삼성전자 등 많은 종목들에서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경제학이나 경영학을 배우신 분들은 다들 배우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예전에 인프라 때는 제가 동영상을 한 두 번 정도 만들어서 올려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실제로. 그리고 또 이게 현 주가 상황만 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주가가 계속 올라갈 것 같은 그런 상황들만 보기 때문에 실수가 매우 잦습니다. 잦은 실수를 하세요. 이런 자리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시장 침투율에 관련된 거예요. 시장 침투율. 경영이나 경제학 배우신 분들, 무역학 전공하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어떤 제품이나 상품이나 이런 것들을 판매하시는 분들도 잘 아실 거고요. 제가 어제도 아마 그런 내용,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통계학을 전공했습니다. 통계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시장 침투율이든 뭐든 이 경영이나 경제와 관련된 건 잘 몰라요. 다만 거의 교수님이 반강제적으로 경영학과 쪽이나 아니면 경제학과 쪽으로 부전공을 하라. 만약에 그걸 하지 않으면은 이거, 이거, 이거 해가지고 총 4개의 과목을 갖다가 무조건 이수를 해라. 수업을 들어라. 라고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4개의 수업을 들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왜냐면은 제 전공 부분인 통계 쪽과 그 다음에 사회 나와서 그때 배운 지식을 가지고 굉장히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기획 파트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그런 쪽 백오피스 쪽 기획이라든지 비즈니스 모델 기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저도 대학교 3학년 2학기 때였던 걸로 기억나는데 시장 침투라는 걸 그때 배웠던 것 같아요. 어렴풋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뭔지는 몰랐었습니다. 언제 알았냐면은 삼성전자 때 알았어요. 삼성전자 스마트폰. 삼성전자 스마트폰. 주봉을 좀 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이제 삼성전자든 뭐든 간에 이제 새로운 어떠한 상품이 나왔어요. 새로운 제품이 나왔고, 아니면 비즈니스 모델이 나왔습니다. 제품이 가장 좋죠. 상품 제품이. 새로운 겁니다. 예, 새로운 거고, 이 새로운 게 나왔을 때 시장에 침투하면은 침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0%죠. 어떤 기존의 상품을 완전히 대체해 버릴 수 있는 새로운 상품이거나 아니면 기존에 아예 없었던 이런 류의 상품 자체가 아예 없었던 시장에서 그 시장을 노리고 들어온 상품이겠죠. 이런 것들이 시장에 어떻습니까? 시장 침투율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즉 시장 침투율이 보니까 저도 그 전까지는 잘 몰랐는데 스마트폰이 계속 성장할 줄 알았거든요. 그랬는데 주로 보면 보편적으로 삼성전자가 됐든 아니면은 뭐가 됐죠? 삼성전자가 됐든 혹은 삼성전자나 애플이 됐든 셀트리온이 됐든 혹은 그 이외에 여러 가지 그런 상품들을 쭉 봤었어요. 봤었는데 신기하게도 대략 30% 정도 선이면은 주가가 거의 정점을 찌르더라라는 겁니다. 30에서 40% 정도면은. 예, 한번 삼성전자 스마트폰 부분을 찾아보셔도 좋고요. 셀트리온을 찾아보셔도 됩니다. 셀트리온 램시마 있죠? 램시마가 유럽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30, 40%대일 때가 아까 그 보여드렸던 정점이 있죠? 그 부분이었어요. 즉 뭐냐면요, 시장 침투율이 30에서 40% 이게 간간히 나옵니다. 대기업들 리포트를 보면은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계속 보시게 되실 거예요. 시장 침투율이 아직도 30%밖에 안 됐다, 40%밖에 안 됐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50%면 이제 역성장에 들어갑니다. 보통 30, 40%면 성장이 정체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30, 40% 이상이 되죠. 특히 40%가 넘어가면 역성장 기미가 보입니다. 그리고 50%가 넘어가면 확실히 역성장에 들어가요. 역성장이라는 게 뭡니까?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런 리포트만 봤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역성장이라는 게 실제로 성장이 정체됐다는 거는 제가 조금 전에 삼성 엔지니어링인가? 백산인가? 어디서 해드렸던 것 같은데, 어제 백산을 만들면서 해드렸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예. 삼성 엔지니어링에서 했군요. 예. 예를 들어 가지고 화장품을 예를 들어 드릴게요. 화장품이 어마무시하게 아모레퍼시픽이나 한국콜마, 그다음에 코스맥스 이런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성장세가 어마무시했죠. 예, 분기당 전분기 대비 막 50%, 80%까지 성장을 합니다. 그럼 주가가 막 올라요. 예, 아모레퍼시픽, 예, 주가가 막 고공행진을 합니다. 이게 2014년, 15년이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뭐냐면은 성장률이 예를 들어 가지고요. 예, 성장률이 예를 들은 겁니다. 성장률이 2013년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1분기 때 성장률 전년도 동기 대비 성장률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20%였어요. 근데 2014년도 1분기에는 30%로 늘었어요. 그리고 2015년도 성장률은 그 전년도 대비해가지고 40% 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률이 계속 성장하는 겁니다. 전년 대비, 전년 대비 계속 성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2016년 들어가 보면요. 예, 뭐 40%, 그 다음에 30% 이렇게 줄어드는 거예요. 분명히 얘는 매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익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성장률이라는 것 자체가 정체되는 거나 아니면 하락하는 거를 말해요. 예, 정체되거나 하락하는 거. 그죠? 예. 요게 이제 시장 침투율에 따라서 이제 시장 침투율에 성장률을 갖다 설명할 때 가장 좋아요. 아모레퍼시픽이든 화장품주도 보면은 2015, 16년도에 어땠습니까? 전년 대비 뭐예요? 계속 뭐 10%, 20%, 30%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주가가 못 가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그 전년도에는 그 전전년도 대비해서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왔으니까 여기도 성장하긴 했는데 전년에 40%, 그 전년도 대비 40% 성장했는데 여기는 뭐 20% 성장하고 30% 성장, 이게 성장률이 꺾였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논리거든요. 이런 논리입니다. 그래서 시장침투율 같은 경우 딱 부러지게 제가 삼성전자, 셀트리온, 그리고 여러분들 neckband 있죠? Neckband. 뭐죠? 블루투스 neckband 있잖아요. 목에 거는 거. 예, 이게 블루콤 거였거든요. 블루콤. 블루콤. 예, 블루콤이었었어요. 이때 엄청 올랐었죠. Neckband 때문에. 예, neckband 때문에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성장을 하고 이때 주저앉고 다시 한 게, 요때 주저앉은 이유가 뭐였었냐면요. 주로 neckband를 갖다가 이제 LG OEM으로 공급했는데 LG가 공격적으로 이걸 가지고 이제 마케팅을 했어요. 마케팅을 하고 하면서 막 폭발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제품이 출시가 좀 지연이 됐습니다. 이때 당시에. 신제품이. 그러면서 시장 침투율이 뭐가 있냐면은요. 이때 당시는 별로 없었어요. 이렇게 목에다가 이걸 메고 다니는 사람들이. 블루투스를. 그죠? 근데 2014년도에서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많이. 예. 쭉 보다 보면은요. 이 블루투스 이어폰이라는 것 자체를 갖다 지금은 뭐 굉장히 많이 보지만은 그때 당시 뭐였습니까? 그때 당시 예, 어느 정도 되냐면 2015년도 되면은 열에 한두 명, 두세 명은 하고 다닐 정도로 굉장히 흔해 빠진 그런 게 돼버렸어요. 시장 침투율이 뭡니까? 정체를 넘어서 역성장으로 들어가는, 예, 역성장이 아니라 성장이 정체되거나 하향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블루콤도 그런 논리로 해가지고 주가가 빠진 거예요. 특히 이 부분은 역성장이죠. 이제 경쟁사가 진입합니다. 보통 20%에서 30%까지는 경쟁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왜? 어마무시하게 잘 팔리는 걸 확인하고 다른 경쟁사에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0% 정도만 넘었으면요, 나머지 80% 남은 시장을 가지고 침투하기 위해서 시장을 갖다 먼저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사들이 쫙쫙 들어옵니다. 셀트리온이 그런 형국이죠. 그죠? 예. 시장 침투율이 20에서 30%까지 안정적으로 그러면서 고속성장을 하는데 30% 정도를 탁 넘어서면 오리지널 의약품 제약사가 어떻습니까? 가격을 다운시켜버립니다. 그러면서 30% 이상 되면은 다른 제약사들이 뭐죠? 예, 저가로, 어차피 약품은 똑같아요. 약품 성능은 똑같습니다. <coughs> 약품 성능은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예, 약품 성능은 똑같으니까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뭘 들어옵니까? 예, 가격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가격으로 후려치면서. 그러면 가격 경쟁력이 아니라 가격 체제가 무너지는 거죠. 그러면서 성장이 침체되는 겁니다. 이제 제네릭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네릭도 보통 한 30% 정도 되면은 가장 선도하는 기업이, 가장 먼저 치고 들어가는 기업이. 이건 이제 선도 기업을 말하는 겁니다. 선도 기업이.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어팟인가요? 아이폰에 나오는 이어팟, 귀에만 이렇게 살짝 거는 거 있죠? 줄이 없는 이어팟. 예. 요것도 나중에 보세요. 시장 침투율이 한 10% 정도만 이렇게 올라와도요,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시장에 팍팍 들어옵니다. 왜? 시장을 확인했으니까, 아, 사람들이 사는구나라고. 10%에서 20%까지는 다른 기업들이 눈치만 봐요. 왜냐면은 저거 투자했는데 저기가 끝일 수 있다라는 논리 때문에 마음대로 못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뭐 혁신하죠. 근데 이게 1, 20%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다른 경쟁사가 봤을 때, 야, 이거 대세구나 라고 생각해서 투자를 하죠. 그래서 상품화합니다. 그냥 밀고 들어옵니다. 가격으로. 그럼 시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가격이. 그렇기 때문에 뭐냐면 시장 침투율이라는 게 굉장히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투자를 하면서. 예, 시장 침투율을. 제가 왜 시장 침투율을 갖다가 이 시점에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제 밤에 백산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제, 저기를 했어요. 예, 녹화를 딱 두고, 그리고 이제 밤늦게, 친구 한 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왜 왔냐 그랬더니 와이프랑 싸웠대요. 왜 싸웠냐 이랬더니 건조기? 예, 건조기라는 거를 갖다가 사는 것 때문에 싸웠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뭐 집도 좁고 비싸기만 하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저랑 같이 둘이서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있는데, 딱 그것 때문에 뭘 사냐 이러는데 와이프는 계속 사자 사자 계속 이랬던 걸로 해가지고 옥신각신 하다가 대판 싸웠다고 합니다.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결국에는. 근데 여기서 나온 얘기가 재밌는 얘기가 있었어요. 뭐냐면요, 이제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 드럼 세탁기를 보면은 거기에 건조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건조되는 게 그닥 그렇게 성능이 좋지가 않죠. 그래서 거의 대부분 쓰질 않으십니다. 저희 집도 건조 기능이 있거든요. 별로 되질 않아요. 근데 요거를 따로 똑 떼내 가지고 건조기 이만한 거, 사이즈도 비슷해요. 그죠? 기존의 세탁기와 사이즈도 비슷한 놈, 조금 작거나 이런 놈을 갖다가 내놨습니다. 시장에. 예. 가전 제품사들이 LG, 삼성, 뭐 너도나도 다 건조기 내놓습니다. 자, 이게 시장 침투율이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시장 침투율이 30% 정도 가죠. 그러면 정체가 딱 올 거예요. 왜? 세탁기 하나 놓을 자리가 있는데 여기다 건조기까지 놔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두 개를 다 갖추기에는 집 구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굉장히 거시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나중에 통합 제품으로, 야, 우리 드럼은요 신기술을 이용해서 건조 기능을 넣습니다. 근데 이 건조 기능이 따로 건조기를 사는 거하고 거의 삐까번쩍입니다. 즉 거의 성능 자체는 얘가 그냥 그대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로 통합했습니다. 사이즈요? 얘보다 별로 안 큽니다. 한 1.1배, 1.2배 정도밖에 안 커요. 혹은 사이즈도 똑같습니다. 기존의 세탁기랑. 이러면서 분명히 내놓을 거예요. 마케팅 전략이죠. 시장 침투율이 이렇게 딱 들어가 버리면 그 다음 나오는 건 수순 이거예요. 이겁니다. 예. 자, 이게 시장 침투율이에요. 시장 침투율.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제가 이걸 또 왜 말씀을 드리냐면 위닉스가 있어요. 위닉스. 자, 위닉스가 이제 뭐 미세먼지다 뭐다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신수정 사업으로 우리도 건조기 사업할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조금 움직였어요. 건조기가 대세다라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건조기가 대세다라고 하는데 아직 시장 침투율 면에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얼마나 됐는지. 근데 보세요. 건조기가 먹히니까 너도 나도 건조기 하겠다 들어오죠. 집안에 놓는 스타일러스가 LG 스타일러스가 잘 먹히니까 저게 될까? 될까 하다가 시장 침투율이 10% 정도, 언제 뭐 5%인지 3%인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스타일러스가 먹히니까 다른 데로 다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시장이 포화되죠. 포화되면은 뭐죠? 이게 사실은 건조기라는 것 자체가 건조기 한 번 설치하면은 보통 7, 8년에서 10년 이상 쓰잖아요. 그죠? 이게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2, 3년이 교체 주기인데 아무래도 짧습니다. 아, 깁니다. 예, 길어요. 길기 때문에 시장 침투율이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처럼 뭐 30%, 뭐 40%, 뭐 이런 건 아닐 겁니다. 예, 이 정도는 아닐 거예요. 허나 여튼 시장 침투율이 1, 20% 이상 올라가게 되면요, 시장이 성장이 정체될 수 있어요. 자, LG나 삼성에서 건조기가 차지하는 매출 비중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위닉스가 만약에 판매하는데 매출 비중이 막 올라와요. 예, 위닉스 같은 걸 예를 들어 가지고 기존 시장에 정체되어 있는 상태에서 건조기가 잘 팔려요. 그걸로 성장을 합니다. 그럼 주가가 올라가죠. 그러다가 시장 침투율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20%다, 20%대다, 뭐 30%다 이러면 어떻습니까? 죽는 거예요. 죽습니다. 바로 죽어요. 물론 그런 거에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좀 전에 가정해드린 거. 예. 그래서 주가가 막 올라가요. 막 올라갑니다. 근데 나중에 떨어지면 왜 떨어지는지 몰라요. 예, 왜 떨어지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신약, 바이오시밀러 신약이 필요한 재료가 필요한 거고, 또 미국 지역에 들어가는 재료가 필요한 거고 이랬던 거였는데, 여튼간에 이런 시장 침투율 자체를 잘 익혀두세요. 그러면은 잘 나와요. 특히 대형주들 있죠? 대형주들은 정말 잘 나옵니다. 시장 침투율 면에서. 예. 반도체 같은 경우 시장 침투율이라는 것 자체가 <coughs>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상품이 나왔을 때 그 상품이 큰 어떠한 이 매출 비중을 차지할 때, 이럴 때 분명한 거는 시장 침투율이 반드시 리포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시장 침투율이 아직 시장에 10%도 침투하지 않은 상태인데 이렇게 팔립니다. 이건 사야 돼요, 무조건. 그런데 30%가 넘어섰다 이러면은 막 그때부터 많이 고민하셔야 될 거예요. 그때부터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특히 대세 상승을 할 때 계속 갈 것 같거든요. 야, 뭐 다 경험하셨잖아요. 우리 스마트폰 뭐 프리미엄 폰이 뭐냐, 스마트폰이 시장 침투율이 아직 30%밖에 안 되네, 40%밖에 안 되네. 40% 딱 30%, 40% 삼성전자 어떻게 했습니까? 30% 딱 되니까 여기부터 이제 이렇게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하고 주봉에서 아까 보셨죠? 예, 그리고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쭉 하고 빠졌다 올라갑니다. 이거 5, 4, 40% 딱 되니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뭐예요? 후방산업에 해당하는 부품, 소재 기업들한테 단가 인하 압력 바로 들어갑니다. 왜? 가격 경쟁을 벌여야 되니까. 가격을 떨어뜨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익을 확보해야 되니까. 예.
당연한 논리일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시장 침투율에 대해서 이게 맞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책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요. 저도 리포트 보고 진짜 그런 내용이 굉장히 많네. 돌이켜보면 진짜 그런 내용이네. 그런 것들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였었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그 부분, 중국에서 럭셔리가 성장한다, 광폭 성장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성장폭이 둔화되면서 여기서는 막 한 해 막 40%, 50%씩 성장하다가 뭡니까? 그 다음부터 뭐 3%, 5%, 7% 성장한다. 이거 성장세가 확 꺾인 거죠. 여기까지가 시장침투율 들어가면은 몇 퍼센트냐 이거예요. 이제 그런 논리로 들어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